안녕하세요. 마음다락입니다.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이 수명을 줄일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건강을 지키려면 뭘 먹어야 하는지도 중요하지만 뭘 먹지 말아야 하는지도 정말 중요합니다. 특히 50대 이후에는 몸이 변하면서 피해야 할 음식들이 있는데요. 오늘은 우리가 무심코 먹고 있지만 건강을 해치는 수명 단축 음식 탑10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10위부터 1위까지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지금 당장 식탁에서 치워야 할 음식이 있는지 체크해 보세요. 10위 튀긴 음식. 튀긴 음식은 기름에 오래 노출된 지방이 산화되어 체내 염증을 유발합니다. 기름에 튀긴 음식들은 고온에서 조리되면서 건강에 해로운 물질들이 생성될 수 있습니다. 대체할 음식으로는 오븐에 구운 요리나 에어프라이어를 활용한 요리를 추천합니다. 9위 가공된 빵 그리고 정제 탄수화물. 흰빵, 케이크, 크로와상 같은 정제 탄수화물은 혈당을 급격히 올리고 비만과 당뇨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지나치게 가공된 탄수화물은 우리 몸에 빠르게 흡수되면서 혈당 스파이크를 일으킵니다. 대체할 음식으로는 통밀빵, 귀리, 현미 같은 건강한 탄수화물을 선택하세요. 8위 술 그리고 알코올 음료. 적당한 술은 건강에 좋다? 절대 아닙니다. 알코올은 간 건강을 해치고 뇌 기능을 떨어뜨리며 수면의 질을 저하시킵니다. 특히 50대 이후에는 간의 해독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위험합니다. 대체할 음료로는 무알콜 맥주, 건강한 차, 과일 주스 등을 즐겨보세요. 7위 패스트푸드. 햄버거, 피자, 치킨 같은 패스트푸드는 지방, 나트륨, 정제 탄수화물 덩어리입니다. 이런 음식은 혈당을 급격히 올리고 체중 증가, 고혈압 위험을 높입니다. 대체할 음식으로는 통곡물 샌드위치, 구운 닭 요리, 채소가 풍부한 샐러드를 선택하세요. 6위 인스턴트 라면. 라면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하지만 라면은 나트륨, 포화지방, 첨가물이 가득합니다.
특히 라면의 기름에 튀긴 면과 강한 조미료가 혈압을 올리고 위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대체할 음식으로는 현미국수나 쌀국수, 혹은 집에서 직접 만든 건강한 국수 요리를 추천합니다. 5위 가공육 햄, 소시지, 베이컨. 가공육이 위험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발암물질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WHO 세계보건기구에서도 가공육을 1군 발암물질로 지정했습니다. 문제는 가공육에 들어있는 아질산 나트륨 같은 첨가물이 대장에서 발암물질로 변한다는 것. 대체할 음식으로는 닭가슴살, 생선, 두부 같은 자연 단백질을 섭취하세요. 4위 탄산음료 그리고 가공음료. 나는 물 대신 음료수를 마신다. 이러면 정말 위험합니다. 탄산음료에는 설탕과 인산이 많이 들어있어서 골다공증, 비만, 당뇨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여성분들은 뼈 건강이 중요한데 탄산음료는 칼슘 흡수를 방해해 뼈를 약하게 만듭니다. 대체할 음료로는 당이 없는 탄산수와 레몬을 섞어 마시거나 허브차, 보이차, 둥굴레차 같은 건강한 차를 즐겨보세요. 3위 짜게 먹는 음식. 짜게 먹으면 건강에 안 좋다는 말, 그냥 하는 말이 아닙니다. 과도한 나트륨 섭취는 고혈압, 신장병, 위암의 주요 원인입니다. 특히 한국인은 국, 찌개, 젓갈, 김치처럼 짠 음식을 자주 먹는데요. 하루 나트륨 권장량은 2000mg인데 우리가 먹는 양을 보면 훌쩍 넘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체할 음식으로는 국물 요리는 싱겁게, 소금 대신 허브나 향신료로 맛을 내는 습관을 길러보세요. 2위 설탕이 많이 들어간 음식. 나이가 들수록 혈당 조절이 어려워지는데요. 설탕 섭취가 많으면 당뇨, 비만, 치매 위험까지 올라갑니다. 그런데 설탕은 생각보다 다양한 음식에 숨어 있어요. 앞서 소개드렸던 탄산음료, 과자, 빵, 심지어 건강해 보이는 요거트에도 들어갑니다.
단맛을 좋아하신다면 천연 대체 감미료인 스테비아나 꿀을 적당히 활용하세요. 대망의 1위는 트랜스 지방이 많은 가공식품입니다. 트랜스 지방이 뭐냐? 쉽게 말해 몸에 쌓이면 건강을 망치는 지방입니다. 주로 마가린, 쇼트닝, 감자튀김, 도넛, 크래커 같은 가공식품에 들어있죠. 문제는 혈관을 막고 심장병과 뇌졸중 위험을 높인다는 것. 실제로 연구에 따르면 트랜스 지방을 많이 섭취한 그룹이 심장병 위험이 34% 증가했다고 합니다. 대체할 음식으로는 올리브유, 견과류, 아보카도 같은 건강한 지방을 섭취하세요. 자, 오늘 소개해드린 음식들 중에서 혹시 자주 드시는 게 있었나요? 우리 몸은 우리가 먹는 음식으로 만들어집니다. 건강한 식습관이 곧 건강한 노후를 만듭니다. 오늘부터라도 하나씩 줄여나가면서 건강을 챙겨보세요. 지금까지 마음다락에서 준비한 이야기였습니다. 더 많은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마음다락을 응원해주세요. 다음 시간에도 깊이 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